자, 그렇다면 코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어떤 관리와 습관이 도움이 될지 또 박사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제일 일 순위로, 일 순위로 하셔야 되는 게 흡연하시는 분들은 금연을 해야 됩니다. 어떠한 약보다 예, 금연이 제일 빠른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두 번째로는 손을 자주 깨끗이 씻으면서 이 손을 자신의 입이나 코 주변으로 가지고 가지 말자입니다. 우리가 손은 여러 물건들을 만지고 다른 분들하고 악수도 하면서 이 손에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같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코와 입으로 얼굴 쪽으로 가져가지 말고 자주 씻자입니다. 세 번째는 급격한 온도 변화나 스트레스 또는 담배 연기나 매연 등의 비염 요소, 유발 요소를 예, 피해 다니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평소에 영양을, 예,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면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겠습니다.